여보게 관상가양반, 내가 암정복 왕이 될 상인가? 아우, 그럼요, 그럼요.
여러분 안녕 안녕. 또 만났어요. 아니 그 풍욕하고 어싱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clears throat> 많이들 물어보셔서 저번에 제가 소개한다고 하기도 했고, 그래서 얼른 에너지 있을 때 하려고 켰어요. 음, 더불어 집 속에도 할 수 있으면 이제 엮어서 한번 해볼게요. 음, 일단 제가 어, 어싱이라는 걸 알게 된 거는 암 환자가 되고 나서거든요. 어싱이란 말보다는 보통 맨발 걷기라고 그 말을 많이 사용하는데, 제가 뭐 책이나 뭐 다른 영상 매체물에서 조금 찾아보고 음, 시도를 해보고 싶었어요. 그것 때문에 좋은 공기가 있는 여기 속초로 온 이유도 있고요. 음, 서울에서는 아무래도 아스팔트 길이나 뭐 포장된 길이 많기 때문에 어, 어싱을 할 수 있는 접지가 될 수 있는 환경을 가는 데까지도 오래 걸리는데, 어, 시골은 아무래도 어, 바로바로 그 땅을 밟을 수 있는 환경이 가까이 있기 때문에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찾아보던 와중에 바다에서 그렇게 맨발로 걸으면 접지력이 우수하다. 바닷물, 그 바닷물, 물과 땅과 발과 만나면 접지력이 우수해서 뭐 몸에 너무 좋다, 이런 말들이 있더라고요. 그 자기 몸에 있는 독소나 이렇게 나쁜 노폐물들이 내 발로 통해서 이제 빠져나가는 게 그게 얼마나 신기해요. 그래서 매일매일 자주 하면 할수록 더 몸의 회복이 빠르고 좋다, 뭐 이런 말들이 있는데, 더 자세한 거는 제가 뭐 이렇게 좀 적어드리든지 할게요. 그래서 처음 이곳에 와가지고 속초에서 갔던 곳이 어디냐면, 제가, 제가 찍은 사진을 첨부할 테니까 그 사진 순서대로 얘기해 주려고 지금 사진을 보고 있거든요. 음, 외옹치라고 그래가지고 속초에, 속초해수욕장에서 어, 낙산 양양 쪽 방향으로 바로 거기 속초해수욕장에 이어져 있는 거기가 바로 외옹치 해수욕장이에요. 보통 외옹치 바다 이렇게 많이 얘기하거든요. 어, 속초 놀러 와보신 분들은 롯데 리조트 있는 곳이라 그러면 바로 아실 거예요. 거기가 이제 외옹치라는 곳인데, 어, 실향민 마을도 가깝고 그래요. 속초에서 어차피 속초해수욕장이 거기 아바이 마을 옆에 있고 뭐 다 거기가 거기예요. 너무너무 어, 접근성이 좋아가지고 시내도 가깝고 그다음에 많이들 좋아하시는 중앙시장 이런 데도 뭐 다리만 건너면 갈 수 있고, 그래서 외옹치 바다가 속초해수욕장보다는 그나마 사람들이 덜하고 어, 주차장도 편하게 그냥 쓸 수 있고, 그래서 저는 속초해수욕장을 갈까 하다가 외옹치 바다로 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외옹치 바다에서 주차를 하고 무료예요. 그냥 공터가 크게 그냥 어, 흙바닥에 이렇게 큰 넓은 공터가 있는데 거기다가 주차를 하면 거기에 어, 남자 여자 공중 화장실도 있고 그래요. 그리고 거기 그리고 어, 관리하시는 바다 관리하시는 분도 거기 상주하고 계셔가지고 모르는 거 있으면 좀 물어보기도 하고 그럴 수도 있어요. 거기 그래서 외옹치 바다라는 곳이 있는데 그 바다에 어, 이렇게 보면 예쁜 이렇게 너무 예쁘지 않아요? 속초 외옹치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어, 인생사진 찍을 수 있게 이렇게 포인트로 이렇게 해놨어요. 조도라 그래가지고 그 섬도자 속초 외옹치 바다 바로 앞에 있는 섬이 이렇게 보이기도 하고, 근데 여기가 모래가 막 살이나 발에 달라붙는 모래가 아니고 아주 그냥 어, 부드러운데 약간 편안한 모래예요. 너무 잦지 않고. 그리고 다른 것처럼 조개 껍질이나 그런 것들이 많아서 발바닥이 찔릴까봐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되고, 그래서 전 여기가 좋더라고요. 고작 있는 거라고 해봤자 미역 끄나풀? 뭐 이렇게 찌끄러기 뭐 이런 것만 있고 나무 뭐 이런 거 있는데 거의 없어요. 제가 직접 걷기 하면서 본 거는 관리하시는 분인지 누군가가 이렇게 어, 실려온 거 뭐 쓰레기 같은 거 그런 것도 있으면 한쪽으로 다 이렇게 청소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저 말고도 거기서 어싱 하시는 분들이 저- 엄청 많이 마주쳤었어요. 그래서 나이 있으신 분들도 있고 이렇게 둘둘 셋셋 이렇게 오신 분들도 있고, 그래서 아, 나만 여기 이렇게 하러 오는 데가 아니구나, 되게 많이 오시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막 약간 서로 이렇게 엇갈리면서 동질감도 느끼고 막 그랬어요. 들어가서 먼저 신발을 벗고 양말을 벗고, 어, 막 그렇게 추운 날은 저는 바다에선 안 하거든요. 바닷바람이라는 게 이제 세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별로 안 춥고 해도 따뜻하고 이런 날, 그리고 이왕이면 하늘도 파란 날, 보기가 좋으니까 하늘 파란 날, 이런 날 하면 하늘빛이 바다에 닿아서 바닷빛도 파랗게 해서 너무 예쁘잖아요. 어차피 속초 바닷물은 맑아서 안에가 다 보인단 말이죠. 그런데 날씨가 안 좋은 날 가면 이렇게 흐리멍텅해 보여요. 안 이쁘고. 근데 날이 맑을 때 가면 그 햇빛이 반사돼서 안에도 너무 예쁘게 보여요. 그리고 너무 날씨가 안 좋으면 파도도 너무 세서 접지하다가 이제 위험할 수도 있는데, 어, 뭐 괜찮을 때는 파도 소리 들으면서 갈매기 소리 들으면서 공기도 좋고 힐링이죠, 완전. 걸은 것 같지만 뭐 잡생각도 없어지고 뭐 걷, 걷기 명상 아시죠? 걷기 명상. 걸으면서 명상이 되는 곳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파도도 보고 제가 사진을 되게 많이 찍었어요. 사진 다 이제 다 보여드릴게요. 영상하고 사진하고. 처음 바다에서 접지를 했을 때 그 생생한 그 느낌은 정말 살면서 잊을 수 없을 거예요. 왜냐면 몸은 약간 처음이니까 긴장을 하고 있고, 어, 바다에서 내가 거, 걸어본 게 언제적인가 이런 생각도 들고, 바다를 가지만 의식적으로 아, 내가 건강해져야겠다 하면서 걷는 거랑 그냥 바다에서 아이랑 가족들하고 가가지고 이렇게 신발 벗고 이렇게 있는 거랑은 또 다르더라고요. 느낌이 전혀 달라요. 내 몸을 위해서 내가 일부러 여기까지 와서 내가 이제 추운 겨울이지만 어? 시간을 내서 여기까지 와서 내가 나를 이롭게 하는 맨발 걷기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좀 이렇게 내 발과 내 몸과 이렇게, 어, 분위기가 좀 다르게 형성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파도가 이렇게 밀려오고 쓸려가고 막 이러는데, 접지라는 거는 물이 있으면 더 좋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모래사장 쪽에서도 파도가 왔다 갔다 하는 그 가까운 쪽의 모래, 거기가 이쪽 모래들보다 디디기가 더 좋아요. 조금 더 모래들이 많이 쓸려가는 곳이기 때문에 좀 탄탄하고 물이 묻어 있어서 더 재밌어요. 그쪽 위에 있는 모래들은 그냥 모래라서 재미가 없고 푹 들어가고 많이 걷기 힘들거든요. 근데 이쪽 그 모래들은 뭐 당연히 푹 들어가는 쿠셔닝이 좋으니까 무릎에는 당연히 좋고, 어, 걸으면서 재밌어요. 물도 찰랑찰랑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하고, 그러다가 나도 모르게 큰 물이 왔을 때에는 바지가랑이도 좀 젖고, 그래가지고 막 깔깔깔깔 하면서 너무 재미있게 접지를 했어요. 왜 그렇게 재밌었는지 몰라요.
그래서 그 추억이 평생 추억으로 좀 남을 것 같아서, 와, 내가 바다에 이렇게 와서 걸으려고 내가 속초에 왔지, 맞아. 나 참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뭐 바다 사진도 찍고, 발자국이 쫙 제가 걸어온 뒤를 보면 발자국이 있으니까 발자국 사진도 찍고, 뭐 하늘도 찍고, 이제 저번 편에 제가 보여드렸던 속초와이라고 큰 대관람차, 그 대관람차가 이쪽에서 보이니까 그것도 찍고, 뭐 재미있게 하나도 심심하지 않게 한 시간 넘게 거기서 그렇게 걸었어요. 걷다가 뭐 힘들면 조금 앉아있다가, 앉아있다 보면 이제 바다를 향해서 앉아있다 보니까 또 바다를 쫙 수평선을 보면서 막 이렇게 구경하고, 또 좀 괜찮아지면 일어나가지고 또 신발 들고 이렇게 걷는 거예요. 근데 걸어보니까 두꺼운 옷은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차에다가 패딩을 다 벗어놓고 가긴 했지만 이런 식으로 그냥 겹쳐 입고 이렇게 저는 조끼 이렇게 하나 입고 했거든요. 이렇게 겹쳐 입고 어, 더우면 벗을 수 있게 그런 식으로 하고 다니는 게 좋더라고요. 왜냐면 맨발 걷기를 하니까 발바닥을 자꾸 디디다 보니까 열이 올라요. 제가 그래서 하다가 진짜 차, 다 하고 차에 들어갔을 때는 등이 젖어 있었어요. 땀이 그렇게 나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거 무슨 내 몸을 자가 발열시키는 효과가 엄청나구나. 어싱이 뭐고 접지가 뭐고 맨발 걷기가 뭐고 몰라도 내 몸이 그렇게, 어, 이렇게 순환이 된다는 게, 손발 따뜻한 건 당연하고 순환이 막 팡팡팡팡팡팡 흐름이 좋아지고 있는 그 느낌, 그 느낌이 너무 좋아서 자꾸 그래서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접지를 끝내고 그 외옹치에서 나올 때 그 바다 바로 주, 그 바로 앞에가 주차장인데 그 사이에 화장실도 있고 또 뭐도 있냐면 그 고압으로 공기가 쫙 나오면서 발 이렇게 쫙 이렇게 먼지 털어주는 거 그 알죠? 그거 쫙 하는 거 그, 그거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그걸로 나머지 그냥 모래 묻은 거 그냥 탈탈탈탈 다 털고, 어차피 발은 젖어봤자 금방 마르고 바지가랑이 좀 젖은 거야 뭐 그냥 괜찮다. 그리고 또 뭐 갈아입으면 되니까 가가지고. 그래 그렇게 하고 저는 바로 이제 이 뜨끈해진 이 땀 흘린 이 몸을 온천을 하면 더 좋겠다 싶어서 이제 코스로 온천을 바로 갔죠. 이제 온천은 척산 온천장이라고 척산 온천 이렇게 검색하면 나오거든요. 근데 그 척산 온천에 가면 어, 만 원을 내요. 성인은 만 원을 내고 들어가서 안에가 굉장히 넓어요. 거기가 뭐 팔천 년이 넘은 그 온천수래요. 엄청 함량이 높고 좋고 온천수 중에서도 뭐 좋은 거라고 하는데, 저는 어렸을 때 속초에 살 때 자주 갔던 데라서 되게 익숙한 곳인데 리모델링을 싹 하고 되게 좋아졌어요. 근데 거기를 왜 가냐면 제가 노천탕, 노천탕 때문에 가는 거예요. 바닷 바람을 맞으면서 어싱을 하면서 그 몸이 그냥 일반 목욕탕이라고 하면 그냥 매력이 좀 떨어지는데, 어, 코로나고 그러니까 저는 이제 외부에 노천탕을 가는 거죠. 그러면 거기는 이제 여탕을 통해서 노천탕, 여탕에도 노천탕이 있고 남탕에도 노천탕이 있는데 외부로 갈 수는 없고 내부로 탕 안에 들어가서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옷 다 벗고 들어가는 노천탕이죠. 그러니까 거기는 어우, 거기도 처음 갔을 때 잊을 수가 없어요. 말도 못해요. 막 흥분이 살짝 했는데 지금 공기는 차갑고 몸은 따뜻하고 물에서 차가운 공기와 따뜻한 물이 만나니까 아지랑이가 물 한 개가 막 그렇게 막 수증기가 쫙 김이 오르고 그 앞에 돌과 조경하고 나무, 꽃 이런 것들이 쫙 있는데 그 향기. 그 다음에 거기가 온천, 온천 있는 그곳이 어, 소나무 보호구역으로 지정할 만큼 소나무들이 쫙 되게 많이 있거든요. 숲을 이루고 있어요. 소나무 숲. 거기서 나오는 그 향기와 그 좋은 것들이 다 내 몸으로 쫙 들어오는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온천을 하면서 몸을 다 담그고 있지 않아도 반만 담그고 있어도 하나도 안 추워요. 노천인데, 겨울인데. 그래서 반을 담그고 이렇게 노곤노곤하고 있다가 밖으로 나와요. 왜냐면 거기서 이제 풍욕을 하려고. 솔직히 풍욕을 하려면 옷을 다 벗고 해야 되는데 바람을 맞으면서 어, 차, 온탕 냉탕의 효과를 내고 싶어서 온탕에 있었으니까 나와서 벤치 같은 벤치가 이렇게 많이 있어서 벤치에 앉아서 어, 이렇게 바람을 쫙 쐬고 있으면 무슨 신선이 된 것 같아. 시, 여자니까 선녀라고 해야 되나? 뭐 어쨌든 너무 좋아요. 몸에서 내 몸에서도 막 김이 나, 막 펄펄 나. 왜냐면 온도가 물 온도가 사십이 도 아니면 사십삼 도기 때문에. 어 근데 그렇게 뜨겁다고 느껴지지 않는 게 날이 추우니까 쏙 들어가 있으면 너무 좋고 밖에 나와 있어도 이 데워졌던 몸의 열기 때문에 잠시는 참을 수 있어요. 근데 풍욕을 하겠다고 마음을 먹으니까 한 오 분 정도까지는 참아지더라고요. 그래서 내 몸을 공기를 쐬어줘요. 바람도 쐬어주고.
그래서 앞뒤로 이렇게, 이렇게 누워있을 때도, 벤치에 누웠을 때도 이러고 한번 쫙 쓸고 또 뒤집어서 또 한번 쫙 쓸고, 그 다음에 그, 어, 노천 그 하는 곳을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이렇게 걷기도 했었고, 그 나무 데크가 깔려 있기 때문에 안 미끄럽거든요. 근데 저와 같은 분들이 좀 오시나 봐요. 좀 아픈 분들이. 왜냐면 제가 풍욕을 막 이렇게 하고 해가 있을 때는 햇빛을 쫙 받으면서 일부러 이제 이 아픈 부위를 해를 막 쏘게끔 이렇게 하면서, 그러고 계속 해를 찾아다니면서 자리를 잠깐씩 이렇게 옮기고 막 했더니 그렇게 막 같이 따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풍욕을 그렇게 하고 또 온탕에 또 들어가고 노천탕에 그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를 한 시간 정도를 해요. 노천탕에서. 그렇게 하고 이제 샤워하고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어싱과 온천, 풍욕 요 세 박자를 저는 여기 와서 격일로 그거를 즐기고 있었어요. 여태. 혈액순환, 뭐 피부, 뭐 이 온 몸 저 안에까지 뜨뜻해지는 요런 느낌이, 어우, 이건 너무 강추해요. 그 근처에 꼭 온천 아니더라도 노천탕이 있는 곳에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걷고 나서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아요. 그래서 식사는 걷기 한 시간 정, 전 정도까지는 좀 마무리하시고, 그 다음에 좀 걷다 보면 소화도 되고, 그 다음에 온천하고 풍욕하고, 그리고 이제 다 하고 집에 왔을 때는 저녁이 되니까 그때 이제 저녁 먹으면 되고. 어, 코스 최고. 제가 사진하고 영상 이런 거 이렇게 다 띄워드릴게요. 와, 집 소개를 하려고 했는데 내가 너무 이거에 심취해가지고 막 떠드느라 집 소개는 다음에 또 해야 되겠네. 아유. 어쨌든 <laughs> 맨날 어쨌든 하니까 어쨌든이 입에 배가지고 어쨌든이 재밌으시대. 어쨌든 제가 이렇게 톤을 이렇게 하니까 어쨌든 우리 전우님들, 아 그리고 전우님이라고 자꾸 그러니까 저보고 대장님이라 그러더라고요. Amsilong 채널의 대장이 되는 거죠. 암대장인가 그러면? 우리 전우님들하고 저 암대장은 어, 전투태세로 열심히 이렇게 자기 관리를 꾸준히 잘 하는 걸로 그렇게 마무리를 합시다. 갓생 살아야 되니까. 제가 요번에 올린 그 키워드가 갓생이잖아요. 매일매일 부지런히 매일매일 나를 위해 노력해야 되기 때문에 갓생을 살기 위해 이제 매일매일 노력하는 것들을 이제 앞으로 계속 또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 푹 주무시고요. 그럼 또 내일 만나요. 안녕.
준비 끝!